오, 씨발. 여기서 버스 타는 게 쉽지가 않네요. 전화로 미리 확인해본 시간표에 따르면은 지금이 9시 50분이고 이 다음 출발하는 버스는 12시라는데 어떻게 그렇게 쌩 가지 버스가? 아, 여기 또 여기서 2시간을 기다릴 수도 없고 있어봤자 또 지나갈 것 같아서 출발하는데 가서 타야 될 것 같아요. 영하 4도에 밖에서 기다리는 거는 못할 짓이죠. 와, 9시 50분 넘어서 12시에 있네요. 아, 모르겠다. 밥집도 뭐 없고 뭐 걸어가기도 귀찮고. 아, 힘 빠져. 솔직히 로컬 맛집이다 뭐다 다 좋은데 제가 되게 힘들 때 아니면 추울 때 따뜻하게 해주는 거는 프랜차이즈가 짱이네요. 진짜 프랜차이즈밖에 없다. 이거 없으면 여행 어떻게 했어? 야, 2시간 길었다 진짜. 7번 홈 복흥 광산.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디서 내리려고?
복흥이요.
다시 이따 한 번 더 대야요.
네네네.
이거 대지 마요, 이거는.
아, 네.
서울하고 틀린 게. 이따 내릴 때
아, 내릴 때요?
그런 데 가서 신청해가지고.
예, 시외 버스인지 교외 버스인지 애매한데 좌석에 광고가 하나도 안 달려있네요. 여기가 복흥면 맞다. 왜 복흥, 왜 여기 내렸냐면은 그냥 내려보고 싶었어요. 창으로 가는 길을 네이버 지도로 살펴보는데 이름이 괜찮고 마을도 조금 큰 것 같고, 왜 리 단위로 내려가면은 진짜 뭐가 없더라고요. 치킨집도 있고 중국집도 있고. 야, 이런 시골에 중국집이 있는, 그래도 깔끔하게 있는 걸 보면은 참 옛날에 그 청 요리가 얼마나 한국 사람들의 삶 속에 깊숙이 들어왔나를 생각하게 됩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용길 회장님, 설순웅 면장님.
아, 뭘 먹을까? 이 주변 지역을 관할하는 데다 보니까 복지회관이라거나 아니면은 행정복지센터 규모가 꽤 크네요. 작은 시골집 백반. 아무래도 복흥면 사무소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이 식사가 땡기면은 백반집을 주로 드시나 봅니다. 맨날 중국집 먹으면 좀 지겨우니까. 주민센터에서 정보 수집을 완료했습니다. 아니, 순창으로 가는 버스는 거기 가야 뭐 숙소가 있으니까 5시 30분인가 그때 있고, 예, 밥집은 앞에 뭐 시골집도 맛있고 뭐가 맛있고 뭐 하다네요. 아, 여기가 추원식당이구나. 소머리 국밥 전문 청국장. 오, 복흥 부동산. 이 우리나라 지방을 좌지우지하는 농협. 안녕하세요. 혹시 혼자도 식사가 가능한가요? 1인상도 가능한가요? 아, 네.
이거 다 익었어요?
예, 감자 많이 익었습니다.
죄송한데 국자 하나만.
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여기 들어가고 저기 들어가고 뭐 하다가 아닌데
와.
사람을 잘 못.
어마무시한 거네요.
네.
그래서 전체 사망자 5명 중에 1명이
한 가지 실례한 거죠.
아, 예.
네.
난 몰라. 황성구의 신화 아니야.
10% 정도가 사망질환으로 사망하는데요.
딱 맞아.
와,
그거 새끼 다리 그거 새끼 중해진다, 뚱뚱해진다라고 하는 건
진짜 이 집 백반이 예술이에요. 딱 처음에 그 구운 갈치 한 도막 넣었을 때부터 심상치 않다고 느꼈거든요. 갈치살의 기름진 맛과 고소한 맛과 짭짤함의 조화가 말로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맛있어요. 거기다가 수육 쫄깃쫄깃한데 약간 지방기가 많잖아요. 근데 그것도 새콤한 미역 초무침이랑 김치랑 이렇게 곁들여지니까 궁합이 환상적이고요. 무엇보다 진짜 게 쩌는 거는 갈치 찌개겠죠. 예술입니다. 안 그래도 갈치 맛있는데 양념과 갈치살의 양념까지 빨아들이다 보니까 제가 살 발라먹는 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젓가락으로 하나하나 뜯어 먹는 것보다는 살만 발라가지고 숟가락으로 한 입 퍼서 밥이랑 같이 입에 먹는 거를 되게 즐기는데 입에서 맛이 폭발해요. 그 복흥면에 아까 버스 내릴 때 약간 고민을 했단 말이에요. 분명 배차 간격이 이렇게 5시간 길 줄은 몰랐지만은 내리면은 몇 시간은 여기 있어야겠구나. 근데 생각보다 더 거리가 한산해 보여가지고 아, 이게 맞나 고민을 했는데 이 백반집 하나만으로 후회하진 않습니다. 아주 만족스러운 식사를 마치고 밖을 둘러봅니다. 버스가 올 때까지 남은 시간은 약 4시간. 이 동네에서 뭘 하면 만족스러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까요? 조용하다. 딱 이게 끝인 것 같은데. 제가 걸어온 길, 그리고 여기가 버스가 가는 길. 의외로 <laughs> 예쁜 카페도 하나 있고요. 복흥 애담소. 충실해요. 메뉴가 연유라떼 맛있겠는데. 근데 은근 밥집이 많아요.
전 체감상 가게 한 20%는 밥집인 느낌? 아까 거기도 중국집에 백반집이 3개나 있었고, 여기도 고향 맛집 좀 규모도 크고요. 중앙식당. 저는 이제 시골 동네니까 밥은 다 집에서 먹고 이런 데는 생필품 파는 거, 아까 뭐 농약이라던가 이런 게 더 많을 줄 알았는데 은근 식당이 많네요. 아, 물론 이런 시골 고춧가루 참기름 떡집도 빼놓을 수 없겠죠. 아, 마스크 냄새. 시골 건재가게 찹 쇠사스. 그리고 조금 의외인 거는 초등학교가 있는데 건물이 되게 깔끔해요. 옛날에 상두야 학교 가자에서 봉두야 놀자? 그 차승원 나오는 영화에서 나왔던 그런 낡은 학교랑은 거리가 머네요. 완전 새로 지은 모습. 바로 앞에 학원도 있어요. 예, 은근 사람이 있나 봅니다. 피아노 학원도. 저기 이 마을의 유일한 제과점, 둥지 제과점. 과연 무슨 빵이 있을지. 여기가 진짜 마을의 끝이고요. 이 복흥면 이제 면내 <laughs> 끝이고요. 이 넘어가면은 정말 시골이 펼쳐집니다. 평화롭다. 날씨가 조금만 춥지만 않았어도 그냥 앉아가지고 멍 때리면 시간 잘 갈 것 같은데, 추워. 어제 그 쌍화탕 기운이 떨어져가지고 좀 춥네요 좀. 여기 제 눈에 들어오는 이발관, 버스에서 내렸던 거랑 비슷한 느낌인데요. 엄청나게 끌리기 시작했어요. 안녕하세요. 혹시 남자 이발 가능한가요? 남자 이발 가능한가요? 아, 네, 조금 기다릴게요. <laughs>
아니 뭐가 무서워서 우리 못 헤어져요. 우리 집 식구들 단 한 사람도 찬성 안 해. 난 그냥 해요. 책임 그만두지 말고 엄마 이러는 거 엄마 보는 거.
저는 이제 정읍에서 순창 가는 길에 이름이 복흥 멋있어가지고 잠시 내렸는데,
그래서 서보로 당신 곁에 있습니다.
일당백 사장입니다.
Why don't we go there and have some more wine? 'Cause life is for living.
국가의 감염병 확인해주세요.
See where the sun might lead.
두 번째, 여행 중 혹시 모를 감염병을 예방하기 위해 야생동물과의
Let's see where the sun might lead.
감사합니다. 오, 여기 화성 이발관 내공이 장난 아닌데요. 훨씬 더 잘생겨진 것 같아요. 참 이런 돌발적인 거 정말 좋네요. 근데 <laughs> 그거랑 별개로 갈만한 데는 딱 한 곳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아까 그 카페. 여기는 이쪽 동네 갈등은 뭐 농장, 축사 이런 거랑 연결돼 있나 봐요. 카페 담소. 저기 이발소 있는 거 모르고 미용실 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 마침 영업시간이 오후 5시까지니까 여기 있다가 앞에서 바로 버스를 타면 되겠죠? 요 면에는 카페가 딱 하나 있으니까 <laughs> 젊은 층 사랑방 같은 느낌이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카페가 문 닫고도 50분을 기다려야 되네요. 아까 밥을 늦게 먹어가지고 거기다 공기밥 두 그릇 먹어가지고 배도 안 고프고 고구마 라떼에 호두과자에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뭐 분식 이런 거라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빼도 박도 못하게 5시 50분 치즈 라면이나 시킵니다.
You said it was the last time.
순창이요.
Keep coming back to tell me sorry that you take back
네.
카드를 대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just to hurt me. The love just went cold, but I'm still burning. The love just went cold. Why? I keep on making the same mistake.
예, 이렇게 군 하나를 건너오는데 꼬박 한나절을 사용했네요. 괜찮았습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트립콤파니였습니다. 아, 빨리 가서 잘래. 모텔이 없나?
Down, it's tearing me apart. I can't pretend. Now I.